음식물 쓰레기 정말 골치 아픈 문제죠. 이제 점점 더워지면서 하루라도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지 않으면 냄새나고 벌레 꼬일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를 매일 버리기 애매한 자취생이나 일 인 가구들은 음식물 쓰레기를 보통 냉장고나 냉동실에 얼려두기도 하시던데요. 이 방식은 위생에 매우 안 좋다는 거 아시나요? 저온에서 강한 바이러스도 있기 때문에 같이 넣어둔 음식을 먹었을 때 식중독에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저는 비위가 약해서 항상 음식물 처리하는 일이 부담스러웠는데 음식물 처리기 한 대로 고민 싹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사기 위해 알아봤던 음식물 처리기의 종류와 그에 맞는 제품까지 소개해드릴게요. 음식물 처리기는 막상 사려고 하면 작동 방식부터 가격대가 너무 다양해서 저도 많이 고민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 하나로 시간을 몇 배는 절약할 수 있을 거예요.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절약하고 나의 개인 시간을 더 늘려보세요. 이거 의외로 삶의 질이 달라지더라고요. 자, 이제 구매 가이드와 추천 제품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영상 시작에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비를 받은 것이 아니라 더보기란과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제품을 구매하시면 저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떨어집니다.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제품 구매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작동 방식은 크게 건조 방식, 분쇄 건조, 그리고 미생물 방식으로 나뉩니다. 건조 방식은 말 그대로 건조하는 방식입니다. 온풍 또는 공기 순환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말려버려 수분기를 빼서 음식물 쓰레기 무게와 크기를 줄여주는 방식입니다. 투입할 수 있는 음식물의 종류 제한이 없다는 것이 큰 장점이지만 단점은 부피가 줄어들긴 하지만 감소량이 적고 건조하는 뜨거운 바람으로 인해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옛날에 강아지 사료 냄새라고 해야 하나? 그런 쾌쾌한 냄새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요즘은 밀폐가 잘 되고 필터가 있어 냄새가 난다는 단점을 크게 보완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분쇄 건조 방식입니다. 건조 방식과 분쇄 방식을 합친 건데요. 음식물을 잘게 갈아 음식물의 수분기를 싹 다 빼서 부피도 없고 무게도 크게 줄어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처리 과정 중 음식물을 추가로 넣을 수 없으며 필터 교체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보통 두세 시간이면 처리가 완료되어 미생물 방식과 비교했을 때 보다 꽤 빠르게 분해가 되죠. 자, 그리고 세 번째, 미생물 처리 방식입니다. 미생물 처리 방식은 친환경적인 방식으로 그냥 음식물을 넣으면 알아서 분해되는 방식입니다. 음식물을 추가로 넣을 수 있고 처리 후 다시 이 차로 가져다 버리지 않아도 돼 편리합니다. 하지만 투입하는 음식물의 종류가 제한되어 있고 처리 시간이 긴 것이 단점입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고 방식마다 추천 제품 알려드릴게요. 건조 방식에서 추천하는 제품은 루펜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음식물 처리기 중에서 가장 많이 구매하시고 재구매율이 높은 제품입니다. 가격은 이십만 원대이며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루펜의 특별한 악취 제거 활성탄 필터로 음식물이 건조될 때 생기는 악취를 필터링해 깨끗한 공기로 배출된다고 합니다. 필터 교체 기간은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고 필터 교체 비용은 따로 들어갑니다. 제품에 꿀팁이 있는데 향이 강한 음식은 한번 물로 헹구어 건조시키면 냄새도 훨씬 덜하고 필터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됩니다.
건조 분쇄 방식에서 추천하는 제품은 SK매직 에코클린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컬러는 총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일반 건조 방식과는 다르게 잘게 분해해 부피를 구십 퍼센트 이상 줄여줍니다. 매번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외출할 필요가 없고 주방에서, 다용도실에서 사계절 내내 쓰실 수 있습니다. 세심한 부가 기능도 있는데요. 저소음 모드, 원터치 세정 모드, 뜨거울 때 자동으로 잠기는 자동 잠금 모드, 누구나 알아볼 수 있는 직관적인 디스플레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쿠팡 로켓 설치가 가능한 제품으로 빠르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냄새 걱정 없이 필터 소모품 필요 없이 삶의 질을 수직 상승해보세요. 그 다음은 미생물 처리 방식 제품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웰싱더 라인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이 브랜드는 네이버에서 랭킹 일 위에 있는데 최근 쿠팡 입점하면서 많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혜택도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자동 배양 특허 기술로 미생물을 배양하고 별다른 관리 없이 열두 시간 이후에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중 도어와 오 단계 탈취 시스템으로 냄새와 불편함을 없앴고 흡착 제거 탈취 시스템으로 냄새 불편함을 개선했습니다. 또한 교체가 필요 없는 반영구 필터로 육 개월마다 필터를 추가로 구매할 필요 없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두어도 어울리도록 디자인까지 깔끔하게 나와 주방에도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가능합니다. 하루 최대 일 점 오 킬로그램 음식물을 분해할 수 있고 투입구가 넓어 피자 한 판도 넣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분해 중 뚜껑을 열어 추가로 투입 가능하고 특별한 회전 교반 시스템으로 음식물을 빠르고 완벽하게 분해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음식물 처리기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각자 생활 패턴과 주방 환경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 이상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스트레스는 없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실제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만 엄선하여 추천해드렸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이 아니더라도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겠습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들어가면 제가 소개한 제품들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 하나로 주방이 더 깨끗해지고 일상이 한결 편리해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